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딱 승부처다.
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.
승부처다.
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? 이, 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 대상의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. 이걸 잘 이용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 거야.
딱 승부처다. 좋은 결투였다.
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. 하지만 아직 부족해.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.
압도했습니다. 제 기존 검술보다 한층 더 향상된 기술을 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시청자의 수가 대폭 증가하겠군요.